사회연대은행 제이피모간과 소상공인 경영환경개선 지원 나선다. 소상공인 경영환경개선 사업 우리동네 히든히어로 프로젝트 저소득 청년 및 한부모 여성가장 지원. 오월 삼십일일까지 모집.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신정훈 사무국 인턴기자 함께 만드는 세상 사회연대은행 은 소상공인의 경영환경 개선을 위한 지원사업 우리동네 히든히어로 프로젝트에 참여할 소상공인을 오월 삼십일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다. 우리동네 히든히어로 프로젝트는 저소득 청년 및 여성가장 소상공인의 영업장 환경 개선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사회연대은행은 제이피모간과 함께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사업을 이어오고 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로 폐업이 속출하는 시기에도 불구하고 사업에 참여한 업체들은 평균 매출 상승, 신규 고용 증가 등의 성과를 보였다. 이천이십사 년 사업에 선발된 소상공인은 경영개선 컨설팅, 경영 역량 강화 교육, 경영 환경개선 지원금 등 단계별로 체계적인 지원을 받을 예정이다. 모집 대상은 저소득층 청년, 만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 한부모 여성 가장이며 심사는 서류심사, 현장심사, 면접심사 순으로 진행된다. 최종 선발된 소상공인은 한 개소당 경영개선 컨설팅 오 회 경영 역량 강화 교육 열두 시간 이상 최대 칠백만 원의 경영환경개선 지원금을 받는다. 지원을 희망하는 소상공인은 사회연대은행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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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에스에스 점 오알 점 케이알 내 공지사항에서 신청서를 다운받아 오월 삼십일일까지 온라인으로 제출하면 된다. 김기준 한국 제이피모간 총괄대표는 지원 사업을 통해 여성가장 저소득층 청년들의 사업 안정화와 함께 각 사업체가 속한 지역 사회의 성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미치기를 희망한다고 전했다. 김용덕 사회연대은행 이사장은 체계적이고 단계별 지원을 통해 어려움을 겪는 청년 여성가장 소상공인이 경영환경을 개선하고 경제활동을 지속할 수 있도록 지원을 계속 이어가겠다고 밝혔다. 사회연대은행은 대항금융을 통해 금융소외계층의 실질적 자립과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지원하는 국내 대표 사회적 금융기관이다. 제이피모간은 국내 비영리 단체들과 협력해 스몰 비즈니스 육성과 청년, 여성 및 사회적으로 혜택을 받지 못한 커뮤니티를 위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들을 지원하고 있다.
사단법인 함께 만드는 세상, 사회연대은행, 은 대안금융을 통해 사회의 취약한 구조를 개선해 다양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취약계층에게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기회를 제공하는 자립지원 기관이다. 특히 저소득 저신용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의 삶이 무너지지 않도록 금융지원, 성장지원 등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웹사이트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비에스에스 점 오알 점 케이알.